자, 이백칠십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정의역이 요놈인 함수 요놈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과정을 다음 단계로 서술하라고 합니다. 우선 일 단계부터 자, 요놈과 요놈인 서로 같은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 차식으로 정리를 하래요. 자, 얘네들은 왜 같죠? 우리 로그 성질에 의해서 요놈과 요놈의 위치를 바꿀 수 있죠. 그래서 이 로그 x로 바꿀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얘를 이용해서 우리 x 로그 이를 이 로그 x로 고쳐주면 결국 어떻게 되는 거예요? y는 이 로그 x 곱하기 이 로그 x니까 요놈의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 플러스 이 곱하기 요놈은요, 이 로그 백 엑스라는 게 로그 백 플러스 로그 x로 고칠 수가 있고, 우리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 로그 백 곱하기 이 로그 x로 쓸 수가 있겠죠. 자, 로그 백은 몇이에요? 이죠. 요거 밑 십 생략된 애니까. 그러면 이의 제곱 곱하기 이 로그 x가 되고 사 곱하기 이 로그 x가 되겠죠. 그래서 사 곱하기 이 로그 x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자, 이제 이 단계. 자, 이제 나는 이 로그 x를 large x로 치환하고 싶대요. 그럼 얘는 large x의 제곱 플러스 얘네 곱하면 팔이고 얘는 large x죠. 요렇게까지. 됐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 large x로 치환한 large x의 범위를 구해주셔야 합니다. 어떨 때? X의 범위가 요렇게 주어졌을 때. 됐어요? 자, large x가 이 로그 x인데 우리 로그 x는 밑이 십이 생략됐다 그랬죠? 그럼 밑이 십이기 때문에 증가함수예요. 그럼 x가 작으면 작을수록 최소, x가 크면 클수록 최대를 가질 거니까 x가 일일 때 로그 십의 일이라는 영, 최소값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 x에 백을 대입해서 로그 십의 백이라는 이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맞아요. 그럼 로그 십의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등장을 한 거예요. 자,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요 놈의 범위입니다. 근데 나 이 범위를 찾은 거죠. 자, 그럼 다시 얘 지금 밑이 이라서 일보다 커요. 또 증가함수네. 그쵸? 그럼 얘가 작으면 작을수록 전체적인 최소값이 등장을 할 거고, 얘가 크면 클수록 전체적인 최대값이 등장을 할 겁니다.
맞아요. 그럼 영일 때 이의 빵제곱이라는 요놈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 large x가 얘가 이일 때 이의 제곱보다는 작거나 같아지겠죠? 그래서 결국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아라는 범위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요렇게까지. 됐습니까? 자, 그럼 이 범위 안에서 요놈의 최대 최소를 찾겠습니다. 자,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완전 제곱 만들기 위해서 절반의 제곱 십육 더하고 십육 빼주고요. 결국 large x 플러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이 나와주죠. 됩니까? 근데 지금 요놈의 축의 방정식인 x는 마이너스 사가 범위 안에 안 들어와요. 그쵸? 그러면 형태를 좀 그려드릴게요. 얘 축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사인데 그리고 아래로 볼록이죠. 요렇게. 근데 범위가 일부터 사인 거예요. 그래서 이때부터 이때까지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최소값을 가질 거고 여기서 최대값을 갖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large x가 일일 때 일을 대입하면 오의 제곱 이십오에서 십육을 뺀 구가 나와주고요. 그 다음 x가 사일 때 최대값 사 대입하면 팔의 제곱 육십사에서 십육을 빼는 거죠. 계산하면 사십팔이 나오겠네요. 됐습니까? 그래서 최소값 구, 최대값 사십팔 요렇게 값을 찾아줄 수 있더라 라는 겁니다. 됐어요.